안녕하십니까. 사회적 기업 창업 교과목을 담당하는 교수 김상길입니다. 이번 학기에는 사회적 기업 창업을 준비하고 있는 학생들을 위하여 기초적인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한 학기를 맞이하고자 합니다. 우리 학생들이 졸업 후에 사회적 기업을 창업을 준비하는 학생들을 위한 교과목으로서 사회적 기업을 창업할 수 있도록 창업 초기와 사업자 등록까지 발급할 수 있도록 체계적으로 교육해주는 교과목으로서 지역 발전에 이바지할 수 있는 교육과정입니다. 사회적 기업 창업은 비영리 목적으로 기업을 운영하는 교과목으로서 지역사회의 틈새 시장을 개척하고 개개인의 아이디어를 시제품으로 제작해서 연계하는 그런 창업을 활성화하고 또 소외계층에 있는 젊은 청년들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주는 중요한 교과목으로서 창업 후 기업을 운영할 수 있도록 지름길을 안내해주는 교과목입니다. 이상으로 사회적 기업 창업 교과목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습니다. 창업을 하려는 학생들한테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 교과목이므로 우리 학생들의 관심을 많이 가져주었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